염경엽 감독이 좀 자주 얘기하는 게 아시다시피 엘지는 지금 엄청나게 뛰는 야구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에 대한 또 오해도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염경엽 감독의 좀 주의인데, 보면은 엘지가 점수차가 좀 많이 나면은 다 주자들 그냥 베이스에 붙여놓습니다. 이미 좀 승부가 결정됐을 때는.
음.
그걸 어디서 배웠냐라고 하면은 염경엽 감독이 넥센 감독 시절에 엔씨 김경문 감독한테 배웠다라고 하더라고요.
어. 음.
당시에 넥센이 긴 연패 중이었는데 어, 이제 엔씨랑 붙었죠, 넥센이랑. 근데 좀 승부가 기울었을 때 엔씨 선수들이 도루를 많이 한 선수들이 많았는데 다 그냥 베이스에 붙어 있더래요.
어, 어, 어.
예, 도루를 안 하겠다는 뜻이죠.
상대에 대한 어떤 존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죠. 너무 그때 감사한 마음에 염경엽 감독이 경기 후에 김경문 감독한테 문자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선배님 정말 큰 가르침 얻었습니다. 저도 앞으로 감독하면서 이 기억 잊지 않고 그대로 실현하겠습니다라고 얘기.
감독들에게 주는 영향력도 있군요.
그렇죠. 예.
어. 음.
이런 거에 있어서 김경문 감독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. 현재 선수들도 그렇고 몇몇 사령탑에게도.
감독, 젊은 감독들에게도.
네.
음.